안녕하세요, 윤빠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끌고 가기를 막아놓은 사이트에서 제가 이 글들을 드래그해서 끌고 가고 싶은데 끌고 갈 수 없게 해놓은 사이트를 어떻게 끌고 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끌고 가기를 막아놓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. 다른 데다가 공유해가지고 수익 창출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. 근데 만약에 제가 이 글이 너무 좋다, 뭐 에버노트라든지 뭐 원노트 자기 개인적으로 나중에 모아놓고 보고 싶다, 이 문구만 보고 싶다, 그럴 때 어, 끌고 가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모아놨다가 나중에 제 개인 페이지가 있는데 그 개인 페이지에서 다시 확인을 합니다. 모아놓고 출처하고요. 저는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합니다. 크롬 브라우저에서 F 십이를 누릅니다. 그럼 이런 창이 뜨고요. 여기서 F 일 번을 누릅니다. 그러면 또 이런 창이 뜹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Debug Disable JavaScript라는 게 있습니다. 자바스크립트를 쓰지 마라 이런 뜻인데요. 자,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 있는 아까 드래그가 안 되던 이 부분을 드래그를 하면 드래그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복사를 하시고 자기가 붙여넣기 하고 싶은 곳에 붙여넣으시면 됩니다. 자바스크립트는 이 사이트가 이제 돌아가는 데 필요한 부분에서 frontend 쪽을 담당하고 있는 개발 언어입니다. 이 화면에서 이런 화면을 구성하는데 이 자바스크립트와 씨에스에스의 씨에스에스, 그 에이치티엠엘 이런 역량들이 있는데 이 자바스크립트 가지고 이 화면을 못 끌고 가게 해놓거든요. 대부분. 근데 이 자바스크립트를 먹통을 시켜버리게 되면 못 끌고 가게 막는 경비병들이 다 사라지는 겁니다. 대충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더 깊게 공부를 하시려면 개발자 언어를 공부를 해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화면을 체크를 하시고 이 창을 닫아요. 그리고 다시 F 일 번으로 열어보면 그대로 체크가 돼 있지만 이 창을 닫았고 다시 F 십이 번, F 일 번을 누르면 체크가 다시 풀려 있습니다. 제가 테스트를 할 debug 부분에서만 이 창이 열려 있을 때만 끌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지금 또 안 끌고 가지죠? 여기서 체크를 하시면 끌고 가집니다. 그리고 이 창을 닫고 이 창을 이 상태에서 이제 완전 다 닫고 싶다. 그럼 F 십이를 다시 눌러주시면 안 끌어집니다. 이건 아까 제가 끌어 놓은 거고요. 일단 간단하게 끌고 가는 팁은 여기까지고요. 뭐 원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부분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